이제 초아분이 사실은 약간은 지금 신비주의 컨셉이 자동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은 있다. 그러니까 초아분의 지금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초아분은 어쨌든 근무 시간이 길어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약간 반강제적으로 신비주의가 컨셉이 잡히기 때문에 다른 여자분들보다 약간 우위에 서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이거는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능력으로 신비주의가 아니라 근무 시간이 길어서요. 열 시부터 열 시, ten to ten이어서요. 근데 처음에 남자분들이 이런 것에 호응해 줄 수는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초아분의 힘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초아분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남자분들이 결국에는 자기와 익숙한 사람, 자기가 좀 더 아는 사람, 그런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여자분들이랑 백팔십 도 다르다고 보면 되죠. 여자분들은 좀 자기에게 신비로운 남자분들에게 처음에 끌리는 경향이 있지만, 남자분들은 자기에게 더 리액션이 클수록, 마치 세승분처럼요. 세승분이 약간 억텐이긴 한데, 근데 초아분같이 너무나 바쁜 사람이 생각보다 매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바쁜 여자를 그렇게 또 좋아하진 않아요. 여자분들은 바쁜 남자분들에게 호감이 분명히 생기는 게 당연한데, 남자분들은 그게 백 퍼센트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초아분이 약간 자기가 작전을 좀 잘못 짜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어쨌든 다이어트 컨설턴트라는 직업 자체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선 분명 장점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초아분이 결국에는 좀 늦게까지 왔다 갔다 한다. 이것을 남자분들은 끊임없이 생각할 수밖에 없고, 다이어트 그런 것에 계속 종사하다 보면은 계속 늦게 들어와야 되는 건가, 이러한 생각이 남자분들 머릿속에 끊임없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거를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되게 총체적인 합으로서 총체적인 관계합, 여자분들에게 있어서 연애와 결혼은 사실 저 사람 한 사람에 대한 평가가 되게 많이 이루어지는데, 남자분들은 단지 여성분뿐만 아니라 여성분의 주변 환경을 다 살펴보기 마련인데, 그런 것을 보면서 남자분들은 아, 이래가지고 지금 내 주변 친구들, 내 주변 가족들이랑 이 사람이 잘 지낼 수 있냐 없냐, 이거를 판단하기 때문에 이러한 초아분의 신비주의가 나중에는 당연히 마이너스로 돌아올 수밖에 없죠. 근데 물론 이 초아분이 지금 성격이 다행히 좋고 좀 차분한 면이 있어서 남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도 팩트인데, 우선 초아분이 그나마 가장 외모가 세련되고 현대적이다. 연애남매 출연자분들의 특징이 여자분들이 약간 고전적인 외모와 스타일을 너무 좋아하셔서 마치 이천 년대 초반으로 돌아간 것 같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그 정도 수준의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는데 뭐 그것도 나름 복고풍 빈티지라면 빈티지겠지만 초아분은 어찌됐든 간에 아무래도 그런 뷰티업에 종사하다 보니까 스타일은 최신입니다. 스타일은 최신인데 과연 이런 긴 근무 시간을 통한 자신의 신비주의가 얼마만큼 지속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무심이 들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여자분들의 입장에서 자신이 근무 시간이 길다는 게 이게 자랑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남자분들과 다른, 남자분들이 처음에는 좋다고, 겉으로는 좋다고, 아, 초아님 너무나 길어서 힘드시겠어요. 이거 가지고 남자분들이 그걸 진짜 긍정이라 받아들이시면 여자분들은 정말로 큰 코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분들의 생각은 어 뭐지, 왜 이렇게 길게 일하지? 좀 이상한데? 좀 이상한데? 이런 게 정상이다. 남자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일한다는 것, 그리고 여자와 일하는 것 경쟁, 아, 나도 저렇게 열심히 일해야 되나? 내가 조금 부족한 사람인가? 어떻게 보면 남자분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열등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어요. 초아분의 이러한 부지런함, 열심함, 열심히 하는 이러한 생활 태도 자세가 남자분들에게 부담감을 안겨주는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남자분들은 늘 자기가 내면에서 여자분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에게 조언하고 훈수 뜨고 잔소리하는 게 남자분들의 마음속에 있어요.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부정한다는 것은 거짓말을 말하시는 분들이고, 남자분들은 늘 자기가 여자분들에게 조언해주고 잔소리하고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초아분이 그냥 열 시에 나와가지고 열 시에 돌아와 버리면 여섯 시에 퇴근한 남자분들은 초아분을 기다린다고 하지만 그 사실에는 어 나도 더 열심히 일하고 와야 되나? 나도 한 열두 시까지는 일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든다면 초아분에게서 마음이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 초아분은 지금 이 상황을 즐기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자기의 신비주의, 그리고 일단은 방송의 부담감을 좀 덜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열 시부터 열 시까지 당연히 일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단지 신, 쉬는 시간, 그리고 업무 시간이라는 게 뭐 거기서 뭐 볼트 너트를 만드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방송으로부터 약간 자유롭다, 그런 것을 핑계대고 초아분이 좀 자신의 자유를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당연히 쉬는 시간이 있겠죠. 열 시부터 열 시까지면. 그 시간 동안에 자기의 자유시간을 즐기고 있는 초아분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음, 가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구만, 이 생각이 남자분들 사이에서 드는 순간 팍 식어버릴 수밖에 없고, 용우분도 이런 모습을 보면은 언제든지 마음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죠. 용우분이 지금 지원분이랑 초아분이랑 그렇게 고민한 것도 초아분같이 바쁜 사람들은 많습니다. 바쁜 사람들 많고 여유 있는 사람들은 좀 적기 때문에 지원분도 바쁘다고 하면은 지원분도 엔터일, 열심히 일하는 여성분의 컨셉 이미지, 그렇게 인기가 많을 수가 없어요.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결국 윤하분, 그리고 세승분, 세승분은 어쨌든 지금 이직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세승분이 인기를 차지할 수밖에 없다.
이게 신기한 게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남자분들은 조금 여유 있는 여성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끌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세승분이 이렇게 인기를 이어나간다면 초아분의 입지가 굉장히 작아질 수밖에 없고, 초아분의 인기가 하락한다면 그 사이를 치고 들어오는 분들이 윤아분, 그리고 주연분도 솔직히 조금 약간 워커홀릭의 느낌이 탁 납니다. 주연분이 워커홀릭의 느낌을 딱 낸다면 더더욱 워커홀릭 컨셉의 여성분들은 우하향할 수밖에 없다. 그나마 윤아분은 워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음악하는, 음악하시는 분, 어쨌든간 악기를 키는 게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여유로워 보이는 그러한 이미지, 전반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윤아분과 세승분이 이 연애남매를 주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고, 연애남매의 주도파는 이미 윤아분과 세승분이 많이 주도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윤아분은 게다가 또 최연장자이기도 하고 멘탈이나 분위기 자체가 조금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윤아분을 비판하는 것은 조금 금기시되는 벌써 상황으로 잘 잡았, 잡았고, 세승분은 워낙 억텐이긴 하지만 텐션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세승분이 조금 기센 캐릭터로 밀고 나가고 있다. 초아분은 오히려 여기서 근무 시간을 핑계로 조금 뒤에서 발을 빼는 모습이고요. 이것이 지금 용우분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긴 하지만 오래 가지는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정석분은 여기에 세승분에 조금 당황해가지고 세승분에게서 멀어지는 모습을 지금 예고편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정석분이 지원분에게 돌아가고, 또한 재영분, 어쨌든 재영분도 초아분에게 그렇게 크게, 크게 직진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은 초아분의 인기가 벌써부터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초아분이 오히려 용우분에게 살짝 집착하는 모습이 지금까지 보여지고 있죠. 초아분이 현재 자신이 가진 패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합니다.